인법 암살! 어떻습니까, 제 인법이? 닌자. 아, 방패 시끄러. <laughs> 방패 시끄러. 닌자. 인법 암살! 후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 누가 죽이는지도 모르고 사라져가는 그만. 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 닌자 같지도 않은 것들. 저기 한 명 서 있었는데 이제 안 서 있나 보네. 안 떨굴걸요 아마? 저 녀석이 뒤돌면 갑시다. 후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 아싸. 던져봐야지. 에잇!
근데 시련 때 썼었다는 거는 다시 돌려받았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꺼내오지 저거? 나 이거 시련에 썼으니까 돌려줘야 되지 않을까? 거기 밑에 계세요? 밑에 떨어지면 뒤질 것 같은데. 모르겠다. 모르겠다. 잘 썼다고 하자. 뭐 루즈한테 잘 썼다고 전해줘야겠다. 잘 썼다. 좋아요. 이거 쿨 돌립시다. 야, 옛날보다 좀 높게 뛰는 것 같기도 하다. 왠지 모르게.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죠 이거. 리발이 저렇게 높게 뛸 리가 없거든. 아유. 아, 그나저나 미파 업글된 이후로 미파가 발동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미파야 미안해. What the 상자의 속에서 상자 속에서 어? What is this? 어? 뭐야? 뭔데? 이 상자가 뭔데? 아니, 이 상자가 뭔데? 뭐 하는 상자인데? 뭐지? 나보고 뭐 어쩌라는 곳이지? 아하. 여기 빨간 공이 있어. 아, 혹시, 아, 잠깐만. 아, 개수! 아, 개수. 아, 알겠다. 저 안에 몇 개 있는지 그거 맞추라는 거야. 아, 이제 알았다. 뭐. 자, 빨간 공은 하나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빨간 공 하나.
너 하나. 아이, 제일 귀찮네 이거. 너 마음대로 움직이지 마. 너 여기 있어. 네가 여기 이 자리야. 알겠어? 어딜 함부로 움직여? 아, 나 진짜 근데 내가 뭐 때문에 이걸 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초록 구슬은 몇 개로 보입니까, 여러분? 두 개인 것 같죠? 초록 두 개. 내가 볼 때는 두 개입니다, 저거. 두 개, 두 개, 두 개야, 두 개. 야, 초록아! 어딨냐? 너 두 개다. 아까 네가 들어간 게 맞다, 야. 미안하다. 아니야, 내가 왜 사과를 해. 그 다음에 노랑이. 아, 노랑이가 하나, 두 개, 두 개 확인됐고요. 모습이 두 개 확인됐고. 돌리는 거밖에 없어, 지금 이거에. 모습 두 개, 두 개, 두 개인가? 아, 잠깐만. 하나, 둘, 두 개죠, 두 개. 두 개가 두 개 돼서 두 개에서 두 개. 너 거기 있어. 아, 진짜 여기를 못 올라가는 거 극혐이다, 진짜. 보라색 3개, 4개, 4개다. 보라색 4개죠? 보라색 4개. 아, 씨. 단순 노동보다 이거는 참. 아이, 거참 아저씨 이거. 씨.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봐요. 어? 아, 나머지 공. 나머지 공. 나머지 공 개수 맞추면은 이거 그 뭐냐. 그거, 그 공은 어디 있는데? 맞아, 그 공은 어디 있는데? 몰라. 아, 저기 있구나. 저 두 개잖아. 저 공은 두 개잖아.
뭐야, 아니, 빼지도 못하네. 에이. 에이, 몰라. 빼지도 못하는구만, 뭘 저거 가지고. 저 상자 안에 뭔가 또 꽂는 게 있겠지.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마지막 하나는 사막의 지배자를 잡아라거든요. 나는 그거밖에 안 떠오르거든. 몰드래고. 아, 몰드래고밖에 떠오르지 않아요, 저는. 저만 그럽니까? 야, 근데 잠깐만, 이가단 아지트로도 포탈 생겼어 지금. 이가단 애들 두 번 털린 거야, 기지가. 개웃기네. 뭐? 싫은데? 내가 내 맘대로 쓸 건데? 뭐? 니가 떨어지든가. 에이씨. 저 내 거거든? 에이, 김 잡치기 말이야. 이가단 이제 완전히 막혀서 못 들어가. 완전히 막혀버렸네. 완전히 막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나머지 하나는 알아. 사막의 지배자. 사막의 지배자 어쩌고잖아. 아, 뻔하죠. 뻔해도 너무 뻔해. 드래곤이라 드래곤이 아니야. 걔는 뭘 드래고야. 드래고야. 드래곤이 아니야. 드래고야. 급이 낮아. 걔는 어디 있는지 알아요. 몰드래고 잡으러 갑시다.
바삭. 알어. 가자. 저쪽쯤에 있거든요. 저기. 더 뜨거워지기 전에 갔다 오자. 아, 나 그러고 보니까 아이, 뭐 상관없지. 사막을 달리는 영걸 링크. 내가 알아. 저쪽. 아, 뜨거 뜨거 뜨 뜨 뜨 뜨 핫트트 핫트트. 그러니까 밤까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시련사당이라고? 저거구만. 내가 알기로는 여기 근처인데 몰드래고 나오는 데가. 왜냐면 내가 여기 그냥 돌아다니다가 몰드래고가 뭐야? 저 아지매 뭐야? 아지매요. 비켜요. 비켜. 아? 이 아지매는 이름이 팩트야. 이름이 사실이군요. 예. 아주 좋은 이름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예. 모르겠다. 그 사막 드래곤이나 찾으러 가야지. 이거 씨. 어디 있을까?
ダルケルの守り、いつでも使えるぜ。
아, 설마 모래폭풍 시작되나요? 왜 막 모래폭풍 붙이고 그러더라. 뭐야, 저기 지나갈 때 뭐 만났었는데. 만났었는데. 몰드래고요? 내가 찍어놨었나? 몰드래고를? 몰드래고 안 찍어놨었나? 몬스터에는 있을 텐데. 몰드래고 아마 생물은 내가 다 생물은 다 사놨거든요? 찍은 거 말고도. 몬스터는 아닐 텐데. 블랙히녹스, 울드래곤, 넬드래곤. 없어, 없어, 없어. 그리고 그래봤자 사막 어디라고 나오지 정확히 그거 찍어주진 않아요. 예. 보시면은 평원, 서테아르. 평원 엄청 넓거든요. 의미 없습니다. 이미 사막에 사는 걸 아는데. 아, 아닌가? 저쪽에 있나? 헬드마을. 여기가 얼음 창고가 있었는데, 얼음 창고가 어디에? 저쪽인가? 이쪽인가? 나왔잖아. 그치? 바로 나오잖아. I fly the way. 뭐야? 쿵. 아, 잠깐만. 호, 호. 와우. 아, 넌 또 뭐야? 비켜. 아, 폭탄이 날아버려. 아.
오. 그렇지! 아. 그렇지. 한 번 더. 어! 후. 세상에. <laughs> 아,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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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젠장!
私が守る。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넌 끝났어. 우르보사의 분노를 맞아라. 얘 근데 피격은 왜 이렇게 귀엽냐? 죽였어. 별거 아니구만. 근데 얘가 아닌가? 왕가창 나왔고요. 왕가검 나왔고요. 근데 얘가 아닌가봐. 너 뭐냐? 꺼져. 꺼져. 안 꺼지냐? 아. 이곳이 아니었나. 이곳에 있는 애를 말한 게 아니었나봐. 그럼 나 얘 괜히 잡은 거야?
リ ーバルトルネード、いつでも OK だ。
아...
일단 루즈한테 한번 다시 물어봐 볼까? 자, 이제 딱 하나 남았거든요. 하나? 딱 하나. 솔직히 어느 게 해결한 거고 어느 게 해결 안 한 건지 모르겠어. 이거 지금 보니까 이가단 그쪽이었던 것 같아요. 이가단 아지트였던 것 같고 이건 것 같은데? 이거인 것 같아. 이 사진이 지금 그거인 것 같습니다. 어? 저 미로는 동겔드. 이거 아니야? 이 모양? 모양은 이건데? 이거 모양이잖아, 그죠? 일단 루즈한테 한번 물어보자. 야, 루즈야. 루즈가 다른 힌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뭔가 특별한 힌트를 나한테 던져줄 수도 있어. 야, 루즈야. 나랑 대화 좀 해. 그 얘기 몇 번 하는 거니? 또 물어달라고? 시련이 사라졌네. 아, 시련을, 아, 맞다. 너 그러고 보니까 이거 필요하지 않냐? 자, 너 가져. 난 필요 없어. 아, 이거밖에 안 줘? 뭐 어쨌든 이쪽이니까요. 예, 이쪽에 갑시다. 여기서 날아가면은 금방이야. 저게 오른쪽 아래에 있었단 말이죠, 저게.
아, 그래. 몰드래고는 몰드래고여도 동겔드에 있는 몰드래고를 잡았어야 될지도 몰라. 제가 방금 잡은 거는 서겔드의, 아니, 서쪽 오아시스의 몰드래고 아니었나요? 몰드래고 앞에, 그러니까 네임드 몬스터들에는 앞에 수식어가 붙잖아요. 뭐뭐뭐 어디에 뭐뭐뭐 이렇게. 몰드래고도 그렇게 수식어 붙었던 것 같아. <clears throat> 제가 볼 땐 확실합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저건 또 뭐야? 어딜 건방지게 날갯짓을 하고 있어? 몬스터 주제. 일단은 사진을 봤을 때 저거를 저거보다 훨씬 내려가야 되는 거야? 남쪽으로? 여기서 리발 타고 내려가는 거야. 저 바위 같기도 하고요. 저 바위 같기도 하고 저 바위 같기도 해. 저기 엎드려 계신 분이 방해해가지고 지금 제대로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없네. 일단 여기에 사는 무언가인 것 같습니다. 예. 나도 모르게 저거 깨버리고 좀 더 내려가야 돼. 좀 더. 예, 우측 상단에 있었으니까 저기 보이는 바위가 아닐까 하는데, 근데 저 미로는 또 뭐지? 근데 일단은 스태미너 연료부터 채웁시다. 비행기가 연료가 없네. 비행옷 같은 거 없나? 비행하는데 스태미너 덜 다는 거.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하, 밤이라 좀 추워지기 시작하는군요. 갈아입는 거 너무 귀찮다. 뭘 이렇게 벌벌 떨고 있어, 용사 주제. 아, 용사 주제에 떨다니 한심하구나. 링크야. 그죠? 이쯤인데? 저거다. 저놈이다. 봄바람아 불어라. 저놈을 잡아야 한다. 몰드래고 잡는 것까진 맞는데 다른 몰드래고였어. 내가 잡은 건. 신수의 조종 시련 킹 드래고. What the fuck? 아, 왠지 여기서밖에 못 찍을 것 같아갖고 여기 찍었는데. What the fuck이야? 뭐야? 아, 던져! 와, 졸라 커, 쟤. 자, 폭탄 먹어라. 아, 생각해보니까 울보사. 울보사를 다 썼어, 생각해보니까.